네, 안녕하세요. 현철입니다. 네, 생성형 AI와 디자인, 이번에는 수빈님의 감정 언어를 표현하는 추상화 그리기입니다. 네, 저 추상화 그리기인데 여러분도 한번 중간에 퀴즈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네, 좋습니다. 생성형 AI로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사실적 이미지를 생성하는데 능숙하지만 어떤 감정을 표현하는 거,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한다는 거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추상적으로 표현한다. 이런 거는 사실 한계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DALL-E를 가지고 6가지 핵심 감정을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실험을 통해서 좀 이제 추상적인 표현 능력을 좀 검토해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생성형 AI가 감정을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현재 한계와 가능성을 탐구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프롬프트를 적용해보고, 네, 그래서 이제 최종 이미지를 사용자 테스트를 통해서, 네, 다른 분들이 하지 않으신 거죠. 네, 직접 물어본 거예요. 야, 이게 무슨 감정인 것 같니? 네, 이렇게 해서 모여 물어보는 그런 프로세스를 진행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눈을 오른쪽으로만 두시고 오른쪽 거에서 왼쪽에 이제 답이 있으니까 네. 각각의 이 6가지 이미지의 감정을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네. 저는 사실 쭉 검토를 했으니까 답을 알고 있지만 지금 그냥 막 해보면 왼쪽은 1번부터 얘기를 할게요. 황홀 같아요. 네, 황홀 같고요. 오른쪽은 그냥 신비? 근데 오히려 편안한 느낌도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신비와 편안함의 중간 단계 뭐가 있을까요? 네, 포근? 뭐 이런 느낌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정말 이거 약간 두렵습니다. 우울하기도 하고요. 네, 우울 정도로 갈게요. 네. 4번은 이거 이게 정신 없어요. 네, 막 번쩍번쩍하고 막 혼란스럽죠. 네, 그래서 저것은 불안 정도 갈까요? 불안. 네. 아니면은 갑작스러운 공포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아무튼 뭔가 불안합니다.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보면 와, 이거는 이제 사람 얼굴도 살짝 보이고요. 뭔가 이렇게 분노를 막 이렇게 막 내뱉는 것 같아요. 와 하고 내뱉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약간 파괴잖아요. 그쵸? 네, 이거는 완전히 내 멘탈이 다 무너진 상태. 네, 이런 것 같은데 저 절망 정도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몇 개 맞았나 한번 볼까요? 네. 아, 네. 하나도 맞추지 못했어요. 네. 왼쪽부터 아래 방향으로 기쁨, 슬픔, 질투, 그 다음에 사랑, 분노, 불안입니다. 네. 제가 얘기했던 감정들이 막 섞여 있기는 하지만 1대1로 매칭되지는 않았어요. 네. 매칭되지는 않았고, 네. 그래서 일단 DALL-E한테 요청을 해서 받은 느낌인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어떻게 한번 평가해 보셨나요? 네. 그래서 6가지 감정 중에 몇 개를 맞추셨는지 좀 궁금해집니다. 네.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그 세 분한테 물어보셨어요. 세 분한테 물어보셨고 6가지 이미지를 주고 이제 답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힌트를 좀 주시긴 하셨거든요. 네, 세 번째 거 질투인데 초록색 각진 형태로 이렇게 주시긴 하셨는데 질투를 맞힌 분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첫 번째 거부터, 첫 번째 거 뭐였어요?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신남, 기쁨, 즐거움 이런 식으로 방향성은 되게 일치하지만 실제로 선택한 감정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기쁨을 한번 맞춰주셨네요. 네. 자, 두 번째 거는 슬픔입니다. 우울과 슬픔 이런 것 딱 나오는데 두 번째 분 굉장히 잘 맞추고 계신데요. 네. 그래서 우울, 그 다음에 슬픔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인 느낌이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질투였죠. 질투였는데 압박감, 뾰족한 게 찔리는 것 같다, 뭐 압박하다. 네. 그 다음에 짜증 이런 것들, 뾰족하다는 느낌은 다들 찾으셨는데 그 뾰족함이 이제 느끼는 게 압박, 짜증, 불안 이렇게 다 다른 거죠. 누군가에게는 이제 질투로 이제 보여졌던 걸 텐데 질투로 이제 그린 그림인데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 이제 분위기, 부러운 분위기, 저는 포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랑, 그 다음에 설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분노였습니다. 그래서 혼란, 화남, 분노 이렇게 이제 그 성격들을 이제 감정들을 표현해 주셨고요. 저도 좀 혼란스럽고 좀 약간 정신없다 이런 표현을 좀 말씀드렸었는데, 네, 그런 표현을 해주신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 좀 무섭죠. 예, 무서움, 불쾌함, 광기, 뭐 다 파괴, 이성을 잃어버리고 파괴, 네, 이런 얘기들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감정이 다 드러나 있나요? 네. 그래서 정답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 실제로는 기쁨, 슬픔 저거 같은 분이 맞추신 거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사랑, 분노 이렇게 맞추셨는데 전체 18개 문항일 거 아닙니까? 네, 세 분이 6개씩 답을 하셨으니까. 근데 실제로 그 중에 답을 맞춘 확률이 전체 평균이 그냥 33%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두 개도 대단한 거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쁨과 슬픔은 뭐, 그 다음에 질투는 못 맞췄다. 그 다음에 불안도 못 맞췄다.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단어 선택에 좀 차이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오히려 6개 중에 하나를 고르게 해보면은 조금 더, 예를 들면 우울 이런 거는 많이 고르셨는데, 우울은 여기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답을 선택한 비율은 높지 않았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뭐 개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다, 가장 잘 표현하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셨지만, 네. 근데 아무튼 이게 막 속단을 내리기는 좀 사례수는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낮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질투는 일단 아무튼 다들 잘 표현했다. 예시로 줬음에도 불구하고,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분석 단계를 좀 거치셨어요. 추가 분석 단계는 뭐냐면, 네, 불안, 이제 그 엑셀을 던진 거죠. 엑셀을 던져주고 왜 불안이랑 질투는 잘 표현이 안 됐지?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그 대답을 이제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상징성, 또 시각적 단서가 모호하다. 그 다음에 다른 감정과 중첩된 것으로 느껴질 수 있다. 네, 이런 얘기를 좀 이제 얻어내셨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질투랑 불안을 조금 더 어떻게 더 전달할 수 있을까? 라고 했더니 이제 색상을 활용, 녹색 몬스터를 사용하거나 구조적인 요소, 또 왜곡된 모양과 텍스처, 뭐 불규칙적인 요소, 또 차가운 색조와 명암 대비, 또 닫힌 구도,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시 이미지도 좋습니다. 예시 이미지도 주고, 자, 이거는 뭉크의 질투다. 이건 어떤 느낌인 것 같니? 뭐 이러면서 쭉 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분석된 뭐 색채, 표정, 뭐 구도, 시점, 상징적 이미지, 왜곡된 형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네, 질투하는, 실제로 저 두 사람의 어떤 관계를 앞에 바라보는 사람이 질투하는 표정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그거에 대해서 내용을 좀 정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녹색 몬스터, 구조적 요소, 그다음에 이런 질투의 표현 방안인데 질투 조건을 좀 정리해줘 라고 해서 색상, 구조적 요소, 또 텍스처, 구도, 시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는데요. 네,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어떤 설명, 그 다음에 예시, 그 다음에 감정에 대한 조건, 그 다음에 명령 프롬프트, 네, 이런 것들을 쭉 요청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들로 네, 질투를 세 번이나 따옴표를 하면서 좀 강조를 해주셨네요. 네. 그래서 질투라는 어떤 개념을 여기 전달해 달라라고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네. 그럼 더 강조가 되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해 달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질투라는 복잡하고 불안정한 감정을 이제 색과 형태를 통해 추상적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이제 답이 나왔네요. 네. 녹색인 괴물을 상징한다. 이게 같은 맥락상에서 질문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새로운 그 챗을 열어서 질문을 하신 건지 또 다른 AI를 쓰신 건지는 한번 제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여기 보면 녹색 눈의 괴물도 찾아내고 질투라는 감정을 찾아낸 게 앞에 이제 언급을 저희가 해왔잖아요. 그런 것 때문인지 바로 여기서 질투를 찾아냈는지, 아무튼 이 AI는 질투, 그다음에 녹색 눈의 괴물 이런 얘기까지 쭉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꼬인 선, 소용돌이 치는 패턴 이런 게 질투에 얽히고 복잡한 성격을 반영하고, 뭐 그다음에 중앙 초점이 떨어져 있어서 소외감과 내적 갈등의 깊이를 보여준다. 네, 이런 표현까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7분한테 질문을 하셨거든요. 네, 근데 이 7분 중에 2분을 맞추셨는데 이분들은 초록색이 질투라는 걸 알고 계셨나 봐요. 네, 그래서 초록색 때문에 질투다 이런 얘기를 좀 다 답을 하셨고, 나머지 5분은 이제 혼란스러움, 혼란함 이런 것들로 3분이 답을 하셨고, 또 2분은 우울 이렇게 연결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7명의 그 답변을 하신 분들 중에 2명만이 질투를 인식하고 역시 잘 인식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리고 반대로 혼란스러움 이런 감정이 더 인식이 되는 것 같다 라는 이제 그 의견을 분석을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는 불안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셨습니다. 그래서 요 불안에 대한 요소로 두 가지 추상화를 줬습니다. 그래서 회색 위의 검정 그리고 무제 이런 이 두 작품에 대한 설명을 이제 요청을 하셨고요. 거기서 이제 불규칙적인 요소, 또 차가운 색조, 명암 대비, 그다음에 불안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요청해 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에와 마찬가지로 그것들에 대한 추상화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예시, 그리고 불안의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것들. 네. 그래서 불규칙적이나 불안정인 요소, 그 다음에 파란색, 회색, 흑백 이런 차가운 색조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 이번에도 또 강조하기 위해서 따옴표를 3개를 붙여서 네, 이렇게 요청을 하셨습니다. 네. 그랬더니 네, 불안이라는 굉장히 약간 이게 그 네모네모한 것들이 쫙 이렇게 파편화된 그런 느낌도 좀 보이긴 하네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불안이라는 얘기를 바로 네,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하다, 불규칙하고 깨진 패턴이다, 네, 흐릿하고 모호한 경계다, 뭐 이런 얘기. 네, 차가운 파란색, 회색 계열의 색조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서 언급됐던 내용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서 아, 이미지에서 바로 이렇게 인식한 건지 아니면 앞에 있던 대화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표현하려고 한 건지는 뭐 좀 이제 더 우리가 정확한 사실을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이미지에서 불안이라는 요소를 일단 AI는 읽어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 그 7분이 이제 동일한 구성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네 분이 불안 요소를 잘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뭔가 블랙홀로 빨려든다, 불안감을 유발한, 흩어져 있는 조각들이 무너져서 불안감을 유발한다, 급하게 도망치는 듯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해서 불안, 불안, 불안 요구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또 어떤 분들은 우울함, 냉정함, 혼돈 이런 표현을 좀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 절반 이상이 일단 불안과 관련된 감정을 인식을 하셨고요. 무너지는 조각, 또 심장의 두근거림, 그 다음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 도망치는 듯한 이미지, 이런 것들에서 불안과 초조함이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울, 혼돈 이런 건 인식이 됐는데 그런 감정들이 사실 굉장히 사실은 어떤 이미지에서 감정을 느낀다는 건 어려운 것 작업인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누군가는 같은 차가운 색조, 텅 빈 공간 같은 얘기지만 거기서 정적인 감정으로 이렇게 느껴진다고 하셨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무슨 미술 작품을 모두가 똑같이 이해할 수는 없죠. 네. 그런데 이제 추상화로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어떤 일관된 답변을 얻어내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특정한 방향으로 일단은 요소가 돼서 이제 감정 사이에 실제 거리도 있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런 것들을 감정을 가지고 이제 맵도 한번 그려보고, 그러니까 얼마나 가깝고 얼마나 먼지, 그 다음에 사람들이 그거를 어떤 정도의 느낌으로 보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재밌게 추상화를 요청해서 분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다른 분들은 AI로 내가 그리고 싶은 어떤 구체적인 것들, 또 실제 그럴 법한 이미지들을 하는데 굉장히 집중을 하셨는데, 이번 수빈님은 추상화를 만들어 보겠다. 그것도 감정을 표현하겠다. 굉장히 좀 어려운 주제를 하셨고, 근데 또 이미지들이 너무 멋있어요. 그러니까 AI니까 그려줄 수 있는 것들, 거침없이 그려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현대회화에서 이제 감정으로 이제 표현되는 것들을 추상화로 잘 보여주는 이미지들로 사람들이 실제로 어떻게 반응하는지까지 연결을 시켜서 굉장히 재밌게 분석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되게 즐겁게 봤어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추상화와 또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으로도 접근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사랑합니다. 바이.